저는 두 가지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먼저 개헌을 통해서 어, 제왕적인 대통령제를 분권형 대통령제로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대통령에게 너무 많은 권한이 이렇게 집중이 되고 견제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실패한 대통령이 나왔던 겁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이 선거제도 자체도 결선 투표제가 필요합니다. 어, 일 차에서 일, 이 등이 다시 한 번 더 선거를 거치게 되면 과반수에 얻는, 어, 그 국민들의 지지를 얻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두 번째로는 국회의원 선거제도 자체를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거대 양당이 아니라, 어, 정말, 어, 다당제가 가능한, 그래서, 어, 민심의 구조 그대로 국회 의석이 가능한 그런 제도로 바꿔야 되-, 됩니다. 그리고 뭐 거기에는 중대선거구제도 있고 그리고 또, 어, 비례대표제도 있다. 그런 말씀 드리겠습니다.
네, 국민 여러분, 사실 우리 국민 여러분들께서 정치가 국민을 걱정해야 되는데 국민들께서 정치를 걱정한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십니다. 그 전적으로 공감합니다. 아까 한 시민분께서도 그 말씀 하셨는데 이 정치가 사실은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해야 되는데 정치인들을 위한 정치라는 게 가장 심각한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 거대 양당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되니까 상대방이 잘못하면 저한테, 자기한테 기회가 오죠. 그래서 잘하기 경쟁보다는 상대방의 발목을 잡아서 실패를 유도하고 그런 기회가 오더라. 그래서 이런 구조를 깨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심상정 후보님, 또 안철수 후보님 말씀하신 데 전적으로 공감하고 국민의 의사가 제대로 반영되는 비례대표제를 포함한 선거제도를 개혁해서 제삼의 선택이 가능하게 해야 된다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저희 당도 노력할 것이고요. 두 번째는 각 정치 세력이 실력을 연합해서 발휘할 수 있는 통합정부 국민내각 꼭 필요하다 생각합니다.